저는 오늘 오전에 세상에 태어난 지 삼 일 된 손자, 예, 동혁이와 며느리를 병원에서 퇴원해서 어, 잠시 배웅을 해주러 잠깐 다녀왔습니다. 이 모든 부모들이 마찬가지예요. 자녀를 출산하면 자녀들을 특별한 아이로 키우기를 원합니다. 이 특별하다는 거는 평범하지 않다는 거예요. 다른 것보다 특출나다, 특별하다고 말합니다. 우리 서울시를 서울특별시라고 얘기해요. 대한민국의 수도가 있는 특별한 도시이기 때문에 서울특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에 살고 있는 분들은 모두 대한민국의 특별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좀 기분이 안 좋죠. 사람들은 다 이렇게 특별한 대우를 받으면서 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호텔, 이런 레스토랑에 가면 특별 대우를 받으면 기분이 좋죠. 네, 은행 같은 데 가면 이제 브이아이피가 되면 대기하지 않고 특별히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업무를 봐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공연장 가서 또 특별석에 앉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특별석이 굉장히 비싸죠. 비행기도 비즈니스석 일 등석에 타면은 아주 어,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중국 출장을 갔어요. 갔다가 이제 돌아오는 길에 닝보에서 고속철을 타고 상하이 홍차오 공항에 갑니다. 그래서 집사람이랑 같이 갔다 돌아오는 길에 우리 중국 직원한테 미리 얘기를 했어요. 기차표를 좋은 좌석을 예약을 해라. 그렇게 생각 없이 얘기했는데 이 직원이 어떤 좌석을 예약했는지 아세요? 직원이 저를 아주 특별한 사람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아주 특별한 좌석을 예약했어요. 그 좋은 고속철에 한 칸에 좌석이 다섯 개가 있어요. 그냥 쫙 누워서 아주 조용하고 편하게 이 각 좌석마다 이 컴퓨터 화면이 다 붙어 있어요. 그 좌석이 일 인당 얼마인지 아세요? 제가 그 가격을 알면은 편하게 못 갈까봐 지금 가격을 모릅니다. 얼마인지. 제가 물어보지 않은 건지 대답을 해줬는데 제가 그냥 잃어버린 건지 알면은 또 그 평안함이 깨질까봐 그래서 지금까지 그 좌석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누구든지 이 특별한 자가 돼서 특별 대우를 받으면서 살고 싶어 합니다. 네, 자존심 상하게 무시당하면서 나쁜 대우를 받으면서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그 일타 강사라고 알죠? 일타 강사가 뭐냐면 굉장히 인기 있는 강사예요. 그래서 요즘 일타 강사가 대세입니다. 요즘 학생들 중에도 앞으로의 꿈이 일타 강사가 되는 그런 꿈을 가진 학생들이 많다 그래요. 일타 강사가 한 해에 백억, 이백억, 삼백억도 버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강의로도 돈을 벌고 교재를 만들어서 돈을 벌고, 근데 몇백억씩 버는 그런 서울대 출신의 한 일타 강사가 있었는데 어떤 학부모가 일타 강사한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서울대를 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서울대를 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타고나야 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서울대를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을 갖고 태어나면 서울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서울대에 들어갈 수 있는 실력을 쌓도록 노력을 하면 서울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서울대학교 갈 능력도 갖고 태어나지 못했고 서울대에 합격할 만한 노력을 해도 다른 사람들과 경쟁해서 이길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서울대에 들어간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일타 강사의 말대로 여러분은 그렇게 해서 서울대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전 서울대 들어갈 수 있는 자신 없지만 한 가지 자신이 있는 게 있어요. 서울대를 나온 사람보다 더 특별한 삶을 살 수 있다. 여러분이 죽기 전에 한번 이런 특별한 삶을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예, 그런 좀 소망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제가 평범하게 살고 있는 것 같나요? 특별하게 살고 있는 것 같은가요? 네, 좀 제가 좀 특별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우리 교회도 많은 교회가 있지만 우리 행하는 교회도 좀 다른 교회가 다른 좀 특별한 교회입니다. 한번 이 시간에 어떻게 하면 나도 특별한 자가 될 수 있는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입에서 특별이라는 말을 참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특별한 말이 몇 번이나 나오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설교를 끝나면 머릿속에 이 특별이란 단어가 깊이 박히게 되어야 돼요. 그 유명한 일타 강사가 서울대 가는 길을 가르쳐줘도 우리는 서울대를 갈 수 없지만, 근데 그거보다 쉬운 특별한 삶을 살려면 어떻게 되느냐, 이 시간에 한번 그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길은 이 세상에서만 특별한 자로 살다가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까지도 특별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길입니다.
어떻게 하면 특별한 자가 될 수 있느냐? 특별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 한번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에 어떤 게 맞는 것 같은지 한번 대답을 해주세요. 특별한 자가 돼야 특별한 삶을 살 수 있느냐? 아니면 특별한 삶을 살아서 특별한 자가 되느냐? 어떤 게 맞는 것 같아요? 특별한 자가 돼서 특별한 삶을 사는 게 맞습니까? 특별한 삶을 살아서 특별한 자가 되는 게 맞습니까? 세상 기준은 특별한 사람이 되면 특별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반대로 특별한 삶을 살 때 특별한 자가 됩니다. 근데 순서가 다르죠. 잘 기억하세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특별한 삶을 살면 특별한 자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특별한 삶을 어떻게 사냐에 따라서 여러분은 이제 특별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인도하에서 홍해 바다를 건널 때 바닷물을 위를 건넜어요. 바다가 갈라지니까 걸었어요. 네, 처음은 바다가 갈라지면 걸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의 인도로 요단강을 건널 때는 바닥이 드러난 다음에 건넜어요. 물 위를 들어갔습니까? 네, 언약궤를 메고 물 위로 들어가니까 이 바닥이 드러납니다. 이제 순서가 다른 거예요. 여러분이 행할 때 이런 기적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특별한 일을 행할 때 특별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믿음으로 행함을 통해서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 이제 바뀌어야 돼요. 내가 많은 소유를 가지면 어떤 일을 하겠다가 아니라 어떤 일을 하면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이게 보이지 않는 것, 아직 일어나지 않는 것들을 먼저 행하는 게 믿음입니다. 제가 이번에 지금 큰 고민이, 제가 이 앞에서도 그랬고 직원 앞에서도 그랬고 앞으로 회사가 이렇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을 선포를 해놨어요. 그게 안 되면 저는 이제 어디로 쥐구멍으로 숨든지 어디로 도망을 가야 돼요. 근데 믿음으로 제가 하나님 앞에서 선포를 하면서 그랬어요. 하나님이 나를 낮출 수도 있고 높일 수도 있습니다. 이 일이 안 이루어지면 저는 모든 사람한테 이제 낮아지는 자가 될 것이고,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룰 때 이루어주시면 저는 높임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 손에 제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특별하게 된다는 것은 좀 쉬워요. 하나님의 뜻에 행하면 하나님이 특별한 자가 되게 해주십니다. 그러면 특별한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특별한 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른 거는 특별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 위해서 부르신 거예요.
실력으로 서울대를 가는 것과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자가 되는 것 중에 어떤 게 쉬울 것 같아요? 서울대 가는 게 쉬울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특별한 자가 되는 게 쉬울 것 같아요? 예, 그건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서울대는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지만 하나님 앞에 특별한 자가 되는 건 하나님 은혜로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은혜로 되어지는 이 특별한 자가 여러분은 되시고 그런 삶을 이 세상에 살면서 한번 살아봐야 돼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특별한 어, 길이 나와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래요. 좁은 문은 아주 작고 협착한 길입니다. 들어가기가 힘든 길이에요. 걸어가기가 힘든 길이에요. 가기가 불편합니다. 그 길로 사람들이 가겠어요? 안 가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간 자가 많고. 네, 큰 문, 큰 길이 있는데 넓으니까 가기가 좋으니까 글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게 멸망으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우리가 특별한 자가 있고 일반적인 자가 있어요. 특별한 자는 아주 특별한 자예요. 아주 극소수의 자예요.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가 특별한 자고 아주 극소수가 가는 길입니다. 멸망으로 가는 길은 넓어요. 많은 사람들이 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좁은 문은, 좁은 길은 생명으로 인도해주고 넓은 길은 멸망으로 인도해줘요. 그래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이제 여러분은 좁은 문으로 들어갈 것인가, 넓은 문으로 들어갈 것인가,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로 갈 것인가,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로 갈 것인가, 이 기로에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제 넓은 길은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길이요. 이 길은 예수님이 비유로 하신 말씀입니다. 생명으로 가는 길은 사람이 잘 가지 않는 좁은 길이고, 멸망으로 가는 길은 사람이 많이 다니는 넓은 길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특별한 자가 되려면 많은 사람이 가는 길이 아니라 아주 극소수에 가는 특별한 길로 걸으셔야 돼요. 그 길로 가면 여러분은 이제 특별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명으로 가는 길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어떤 길일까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이 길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이게 생명의 길로 가는 것이고 특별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길만 가면은 여러분 특별한 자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특별한 자가 되기 원하면 이 생명의 길로 가시면 됩니다. 이 영혼을 구원을 받았다 그래도 이 세상에서 많이 다니는 넓은 길로 가게 되면 여러분은 세상에서 당하는 모든 환난과 고통을 다 받으면서 살게 돼요. 우리가 살면서 순간순간 이제 계속적으로 여러 가지 새로운 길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마다 이 좁은 길을 어, 선택을 해야 돼요. 이 일타 강사가 서울대 가는 길을 가르쳤지만 저는 이 하나님의 특별한 자가 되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좁은 길인가? 오늘 비도 오고 날씨도 쌀쌀한데 휴일이고 집에서 쉬는 것하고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교회에 나가야 되겠다. 교회에 달려오는 것하고 어떤 길이, 어떤 길이 좁은 길일까? 교회에 오는 것. 네. 그럼 또 질문을 합니다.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과 그냥 정신없이 일어나서 허겁지겁 바쁘게 하루를 시작하는 것과 어떤 길이 좁은 길일까? 아, 어려운 길이 좁은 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하는 일은 넓은 길이고 아주 작은 자가 하는 길이 좁은 길이에요. 그게 생명의 길이고 특별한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질문합니다. 거짓으로 거짓말을 해서 핑계를 대서 어려움을 피하는 것하고 정직하게 인정을 하고 손해를 보는 것, 어떤 게 좁은 길일까요? 네, 여러분 지금 좁은 길로 가는 거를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 동료가 아주 귀찮은 부탁을 해요. 이거를 거절하는 게 좁은 길일까요? 부탁을 들어주고 귀찮더라도 그 도움을 주는 게 좁은 길일까요? 맞습니다. 그러면 또, 또 질문할게요. 질문이 많아요. 아주 얄미운 친구가 어려움에 빠졌어요. 이거 아주 고소해 하는 게 좋을까요? 그 친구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를 해주는 게 좁은 길일까요? 네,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대접받는 것을 좋아하는 것과 대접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 어떤 게 좁은 길일까요? 네, 대접하는 것, 대접받는 것보다 대접하는 것. 근데 누가 여러분한테 너는 도대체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생긴 것도 그렇고 출신도 그렇고 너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뭐야? 이렇게 자존심을 건드리고 무시할 때 너나 잘해! 이렇게 화를 내는 것하고 맞아, 나는 좀 부족해, 이렇게 인정하고 이런 거 어떤 게 좁은 길일까요?
네. 예, 좁은 길은 참 어렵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감당하지 못할 일을 시키는 분이 아니에요. 감당할 수 있는 것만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하게 합니다. 그런데 기분 나빠서 못하는 거예요. 아, 화가 나서 못합니다. 내가 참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기분 나빠서 못 참겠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너 죽고 나 죽자. 이런 말도 해요. 내가 잘못되더라도 저 사람은 꼭 잘못돼야 돼. 우리가 기분 때문에 감정 때문에 할 수 있는데 좁은 길로 안 가는 것, 못 가는 게 아니라 안 가는 게 많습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을 한번 볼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십오 절 다 함께 읽어보죠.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네, 서로 물어뜯습니다. 서로 집어삼키려 그래요. 그러면 서로 망하는 거예요. 그냥 억울하더라도 인정하고 넘어가십시오. 바보가 돼야 돼요. 그것이 좁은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특별한 자가 된 길입니다. 그럼 바보가 되면 그렇게 자신을 낮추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높여줘요. 특별한 자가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의 길이 형통해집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세요. 아주 쉬워요. 서울대 가려면 실력을 쌓아야 되지만 이건 그냥 바보가 되면 돼요. 인정해버리면 돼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부족하잖아요. 나를 부족하는 것을 아는 게 겸손입니다. 그럼 누가 그렇게 얘기했을 때 맞아. 내가 이렇게 부족해. 잘할 줄 아는 게 없어. 이렇게 인정하는 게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큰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마음은 이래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파요. 주변에 가까운 사람이 성공하고 잘 되면 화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그 육신의 성질이 그래요. 저한테 오랜만에 친구가 전화가 옵니다. 그럼 전화 오면 이 친구들이 꼭 물어봐요. 요즘 사업이 어떠냐? 그때 제가 어휴, 요즘 사업이 아주 바빠. 코로나 때문에 주문량이 많아가지고 회사가 너무 바빠. 이렇게 말하면 친구 반응이 어떨 것 같아요? 그냥 대화가 바로 끊어집니다. 근데 제가 그걸 알기 때문에 아, 요즘 다 어렵지. 요즘 되는 게 있겠냐? 나도 요즘 억지로 버티고 있다. 힘들어 죽겠다. 이렇게 말하면 그 친구가 아주 반갑게 그렇지? 어, 요즘 그렇게 다 어려워. 이렇게 하면서 대화가 이어갑니다. 사람마다 다 똑같아요. 이게. 그런 똑같은 것을 다스리고 죽이느냐, 그것을 붙잡고 있냐, 이 차이예요. 다 똑같아요. 왜? 사람마다 들어가 있는 죄는 그 사탄 마귀는 똑같아요. 다른 게 아니에요. 근데 그것을 그 죄를 얼마나 다스리냐에 따라서 거기에 영향을 백을 받느냐, 오십을 받느냐, 십을 받느냐, 그거지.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습니다. 사람은 다 똑같은 성정을 지녔어요. 그거를 어떻게 다스리냐, 거기에 따라 다르게 됩니다. 어떻게 육체의 그 욕심을, 소욕을 다스리느냐. 십육 절에 다 함께 읽어보죠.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내 육체의 욕심이 이루지 못하게 하는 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성령을 따라 행하는 거예요. 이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게 곧 좁은 길로 가는 거예요. 생명의 길로 가는 거예요. 사람마다 육체의 그 원하는 소욕들이 있어요. 육체가 원하는 욕심들이 있습니다. 다 똑같아요. 근데 우리 힘으로는 육신의 소욕을 이기지 못해요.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좁은 길로 행하는 것, 이거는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인데, 성령을 따라 행할 때 성령께서 이 육신의 소욕을 이기게 해주십니다. 그러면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게 무엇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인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은 대부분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지만 여러분은 여러분의 기본이 육신을 따라 행하면서 살게 돼 있어요. 살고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육신의 기준을 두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반대로 하는 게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것을 딱 상황에 도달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 그게 대부분 육신에 속한 거예요. 성령의 생각은 그거와 꼭 반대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소욕과 육신의 생각과 성령의 생각은 서로 반대가 됩니다. 이것과 싸워야 돼요. 여러분의 생각을 딱 붙잡아 놓고 그 반대되는 성령의 행하심을 따라 행하려는 이 내적의 싸움이 있을 때 성령께서 여러분을 이기게 해주세요. 그게 그 싸움을 싸우는 협착한 길이 좁은 길입니다. 그걸 싸울 때 여러분은 생명으로 인도를 받는 길을 걷게 되고 특별한 자가 되고 특별한 삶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어, 순서예요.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여러분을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깨어있다는 게 그거예요. 육신의 생각과 순간순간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을 망가뜨리는 게 밖에 있지 않아요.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망가뜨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을 망가뜨리는 건 여러분 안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자아, 여러분 자신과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성령을 의지해서 여러분 자신과 싸워 이길 때 여러분은 생명의 길로, 길로 인도를 받게 됩니다. 이것이 남들이 가지 않은 협착하고 좁은 길이에요. 이 싸움에서 이기면 여러분은 인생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승리하면 승리하는 만큼 천국의 보화는 자동으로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 평범한 삶에서 벗어나 한번 특별한 자가 되어야 되겠다. 이것은 아주 쉬워요. 어떻게 보면 이 좁은 길, 내 생각대로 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여주십니다. 이 시간에 한번 우리가 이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이 싸움에서 이기고 예, 성령의 인도하시는 좁은 길을 걸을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이 시간에 한번 눈을 감고 하나님께 한번 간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